둘레가 600m인 원형 트랙이 있습니다. 100m만큼 떨어져 있는 두 지점 A, B에서 지호와 민서가 동시에 출발하여 그림과 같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일정한 속력으로 걸었습니다. 지호는 출발한 뒤 5분 만에 트랙의 절반을 돌아 민서와 처음 만났고, 이때 지호와 만난 민서는 다시 방향을 바꾸어 지호와 같은 방향으로 걸어갔죠. 민서가 B지점에 도착했을 때 그때 지호는 B지점을 지나 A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지호가 다시 방향을 바꾸어 민서를 향해 걷는다면 몇 분 후에 민서와 만날 수 있는지 구하여 볼까요? 우선 지호와 민서의 빠르기를 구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호가 5분 동안에 트랙의 절반을 이동할 수 있으므로 5분 동안에 지호의 빠르기는 300m. 그럼 1분에 이동할 수 있는 빠르기는 60m가 되겠네요. 그동안 민서는 여기 100m를 제외한 200m를 이동하였으므로 민서의 빠르기는 5분에 200m. 그럼 1분에 이동할 수 있는 거리는 40m가 되겠네요. 민서와 지호가 트랙 반대편에서 만나서 다시 만나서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민서는 B에, 지호는 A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때 지호가 다시 방향을 바꾸어서 민서를 향해 가고 있고 민서는 원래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있을 때 서로 만나게 되는 거는 언제 만날 수 있게 될까요? 지호는 1분에 60m, 민서는 1분에 40m. 그럼 서로 가까워지는 거리는 1분에 100m씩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때 지호와 민서가 원래 떨어져 있던 거리는 100m, 그리고 서로 가까워지는 거리는 1분에 100m. 그러면 서로 만나게 되는 시간은 바로 1분 후가 되겠습니다.